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벤츠 GLE 쿠페 사오공 디 요거 삼백육십칠 마력 디젤 직렬 육 기통, 아 그리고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오 점 육 초 만에 슉 가고. 예, 근데 이게 가격이 일억 삼천칠백만 원이나 하나? 이게? 이거 원래 일억 살짝 넘던 거 아니었나 이거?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잠깐 찾아보니까 요게 이천이십 년에 GLE 쿠페 처음 들어왔을 때 삼백삼십 마력짜리 사백 디 요게 일억 천구백육십만 원이었구나. 근데 요거는 그때 거보다 훨씬 세진 거예요. 사십팔 볼트 마일드하이브리드 장치가 들어가면서 삼백육십칠 마력으로 쭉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백 디가 아니고 사오공 디. 단순히 힘만 세진 게 아니라 시동 걸리고 시동 꺼졌다가 막 이랬을 때 진동소음 같은 거 줄어들고 출력도 좀 더 여유로워졌다. 자, 근데 이게 신형이긴 신형인데 완전 신형 아니고 부분 변경인데 부분 변경도 하, 이게 이거 그냥 부분 변경이라고 해야 될지 말지 할 정도의 진짜 약간 바뀐 부분 변경. 헤드램프도 그대로인데 요 안에만 이렇게 바뀐 겁니다. 원래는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었던 주간주행등이 들어갔는데 점선으로 띡띡 되어 있는 주간주행등 들어간 멀티 엘이디 헤드램프로 바뀐 거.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에 여기 점점점점점점점 박혀 있었던 게 삼각표로 따다다다닥 이렇게 박혀 있는 거. 예, 여기도 조금 바뀌긴 했죠. 그리고 범퍼 밑에도 조금 바뀌긴 했는데 분위기는 비슷한데 장식이 좀 더 더해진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앞모습이 전반적으로 바뀐 듯 안 바뀐 듯 바뀌었다. 철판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하나도 안 바꿨다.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뭐 휠은 뭐 요것도 그냥 원래 보던 거죠. 멀티 스포크 휠. 저는 벤츠 휠 중에 요게 제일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십일 인치 휠, 예, 이칠오 사오 이십일. 뒤에는 이칠오가 아니고 삼백십오 사십 이십일. 같은 이십일 인치 휠인데 이제 폭이 삼백십오 밀리미터나 되는 아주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뒤로 쭉 가면은 앞보다 바뀐 게 더 없어. 스포일러가 들어갔고 테일 램프 안에가 기존에는 이렇게 네모 네모 있는 거였는데 직선으로 바뀌면서 조금 느낌은 바뀌었죠. 네, 그리고 범퍼 밑에나 뭐 머플러나 뭐 이런 거는 그냥 기존이랑 같은 것 같아요. 하여튼 살짝 살짝 바뀐 부분 변경 같지 않은 부분 변경이다. 근데 이거 주황색으로 들어오겠지? 예전에는 이게 빨간색으로 껌뻑껌뻑하고 그랬었거든요. 어, 그래도 주황색으로 들어오네요. 예전에 이게 빨간색으로 들어왔었던 거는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에 미국에는 방향지시등 주황색으로 안 해도 돼요. 그냥 빨간색으로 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게 그대로 들어오면서 일억이 넘는 벤츠인데 여기가 빨간색으로 껌뻑껌뻑 되던 시절이 조금 있었죠. 사실 그건 좀, 그건 좀 아니지. 이게 무슨 뭐, 뭐 삼, 사천만 원짜리 차도 아니고 일억 넘는 벤츠인데 이 정도는 좀 신경 써줘야지.
미디어오토.
벤츠 지엘이는 다 알죠? 벤츠의 중형 에스유브이, 길이가 오 미터가 채 되지 않고 휠베이스는 삼 미터가 채 되지 않는 에스유브이 그러면은 가장 흔한 사이즈예요. 벤츠의 지엘이가 있으면은 비엠더블유에는 엑스파이브가 있고, 근데 벤츠 지엘이가 훨씬 더 먼저 시작됐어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벤츠 M클래스, 엠엘. 벤츠가 먼저 에스유브이 이렇게 뛰어들었죠. 원래 벤츠는 지바겐이 있었는데 제대로 된 도시형 에스유브이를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지바겐 베이스로 해서 만들려다가 요게 너무 성격이 달라서 이제 그때 당시 도시형 에스유브이를 잘 만들고 있었던 미쓰비시 파제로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벤츠 엠엘 일 세대 요게 딱 만들어졌습니다. 그때 미쓰비시의 기술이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흔적이 주유구가 운전석 쪽에 붙어 있어. 사실 벤츠는 모든 차의 주유구가 동반석 쪽에 뚫려 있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나온 일 세대 엠엘만 요쪽에 있는 게 미쓰비시 기술이 어느 정도 좀 들어가 있는 흔적이죠. 그리고 이천오 년에 이 세대 엠엘, M클래스 요거 만들 때부터는 주유구가 다시 저쪽으로 가면서 이제 좀 제대로 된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는데, 이천십일 년도에 또 삼 세대가 나와요. 근데 요때가 비엠더블유가 엑스 파이브 만들어서 막 팔고, 또 엑스 파이브 베이스로 해서 엑스 식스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만들어가지고 막 팔 때였거든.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삼 세대 엠엘 딱 나왔을 때 기자들이 많이 물어봤지.
너네 쿠페형 에스유브이 안 만들어?
그랬더니 우리는 그런 거에는 크게 관심 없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랬던 벤츠가 요 M클래스 엠엘 요거를 이천십오 년도에 부분 변경을 하면서 이름도 바꾸고 그리고 쿠페형 에스유브이도 내놓습니다. 그때 이름을 지엘이로 바꾸면서 지엘이 쿠페도 그때 딱 나왔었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사 세대 지엘이 쿠페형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거에 이제 부분 변경을 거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게 이제 제가 딱 시승을 하는 건데, 에이, 이게 그냥 그렇게 많이 바뀌지는 않았다는 거죠.
미디어오토.
자, 실내도 뭐 바뀐 게 거의 없어요. 그냥 운전대, 잠자리 스타일 운전대 들어간 거 정도고 바뀐 게 딱히 없습니다. 최신형 엠비유엑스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한글로 말 알아듣고 막 이러는 것도 잘한다 그러는데 한번 해볼까요? 안녕 벤츠, 강남역 길 안내.
이런 결과를 찾았어요.
무슨 강남 여관이 나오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장진택 알아?
죄송해요. 위키에는 찾으시는 정보가 없네요.
미디어오토에 대해서 알려줘.
죄송해요. 위키에는 찾으시는 정보가 없네요.
그러면 벤츠 KOREA에 대해서 알려줘.
벤츠는 고급 승용차라서 비싸기는 하지만 분수에 맞는다면 살만한 것 같아요.
야, 그걸 벤츠, 안녕 벤츠가 할 소리냐. 분수에 맞으면은 살만하다는 그런 말을 안녕 벤츠가 할 소리냐 그게. 벤츠 KOREA 대표가 누구야?
죄송해요. 위키에는 찾으시는 정보가 없네요.
아, 너 그냥 벤츠가 아니고 너 위키구나 그냥. 개그맨 김기욱.
위키에서 찾아봤어요. 김기욱은 대한민국의 희극인이자 온라인 콘텐츠 창작자 겸 가수이다.
온라인 뭐 창작자 겸 가수라고? 기욱아, 너 가수 했었니? 앨범을 낸 적이 있어? 와, 이게 희귀야. 나도 모르는 거를 안녕 벤츠가 알고 있네. 하여튼 요 안녕 벤츠가 요 한국어를 조금 더 잘 알아듣기는 한데 이제 정보력이 조금 약하네. 그거 외에 바뀐 거를 뭐 이렇게, 이렇게 찾아보려고 했으나 뭐 바뀐 거는 뭐 딱히 없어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 유리가 열리는 파노라마 루프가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여기에 뭐 바 같은 것도 없고 그래서 시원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예, 요즘 벤츠 키가 아니고 한 세대 전 벤츠 키죠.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은 이렇게 되고 유에스비도 있고, 여기에 컵홀더가 있는데 이게 차갑게 해줬다가 뜨겁게 해줬다가 하는 컵홀더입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에 열선 통풍 이런 거 앞좌석은 다 되고 뒷좌석은 열선만 되고, 그리고 요런데 이제 디자인 요런데 뭐 이렇게 은색으로 칠하고 안 칠하고 뭐 요런 것들이 조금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버튼 구성이라든지 뭐 전반적인 구성은 기존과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피디도 물어보던데 요거는 우리나라에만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나라의 하이패스를 잘 받아들이기 위해서 요거를 앞에다가 요렇게 설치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앞에 유리가 뭐 자외선 무슨 뭐, 뭐 광선 같은 거 차단하고 막 이러기 때문에 하이패스를 잘 알아먹지 못해가지고 요 앞에다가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앞에 유리나 뭐 이런 것들 다 차음 뭐 이런 거 하는 유리라서 여러 가지 광선도 차단하지만 소음도 잘 차단하고, 옆에도 지금 이중접합 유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상태 그대로, 요 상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뒤에 이제 가족을 태우면은 조금 타이트하게 앉죠. 요 정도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네, 앉은 상태에서 머리 공간 약간 머리가 스치긴 하지만 머리가 닿진 않고요. 주먹 두 개 반 정도 들어가는 공간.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은 안 돼요. 팔걸이는 요렇게 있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 에어컨 조절하는 게 이렇게 전자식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뒷좌석 밑에 이제 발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좀 있고, 뒷좌석 가운데가 이렇게 불쑥 조금 나와 있어요. 뒷좌석 가죽도 조금 뻣뻣하지만 그래도 진짜 가죽인데, 요게 벤츠 지엘이의 성격에 맞게 약간 버팔로 가죽 같은 느낌? 가죽의 골이 좀 굵직굵직하죠. 가죽이 약간 두툼하고 내구성은 좋은 반면에 부드러운 거는 덜하다. 자, 여기까지만 보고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깔끔하게 생긴 트렁크를 열 때는 벤츠마크를 뒤집으면 이렇게 열리고요. 네, 전동식 트렁크. 네, 근데 전동식 트렁크라면은 여기에 이제 뭐 빨대 같은 안전장치가 벤츠니까 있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없네요. 안전장치 같은 거 없어요. 그래서 네, 닫을 때 그냥 닫힙니다. 이거 벤츠면은 넣어줄 만도 한데 이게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하여튼 뭐 트렁크는 널찍합니다. 트렁크 널찍하고 들추면은 또 엄청난 수납 공간이 또 나오고, 그리고 여기가 조금 높잖아요. 짐 넣고 빼기 힘들 때는 여기 버튼을 누르세요. 예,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높이가 낮아져요. 예, 요 정도까지 낮아지면은 짐 넣고 빼기 편하잖아요. 그리고 요런 거 요렇게 빼고 뒷좌석을 요렇게 접으면 요렇게 평평하게, 예, 요렇게 접을 수도 있고, 요것만 가운데만 요렇게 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스키 같은 거 요렇게 넣을 수도 있고, 양쪽을 다 요렇게 접을 수도 있다. 차박 같은 거나 뭐 요런 것도 할 수 있겠죠.
미디어오토.
벤츠와 비엠더블유는 조금 다르긴 해요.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는 사실 겉에 패널이 똑같은 게 거의 없습니다. 근데 지엘이와 지엘이 쿠페는 요 밑에는 지엘이나 지엘이 쿠페나 거의 비슷해요. 예, 그리고 위에, 요 위에 유리창이라든지 요런 거, 예, 그리고 요 뒷부분 요런 것들은 지엘이 쿠페가 조금 다른 거예요. 지엘이 쿠페를 만들면서 라인도 예쁘게 하고 높이도 낮추고, 그리고 여기도 볼륨감 쭉 높이고, 앞유리창도 지엘이 쿠페가 조금 더 누웠습니다. 뭐 문짝 같은 거 조금 더 본다 하면은 뭐 벤츠니까 문짝 만드는 요 디테일은 거의 최상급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힌지, 문을 잡아주는 요 문 힌지 주물로 떠서 아주 묵직하게 절대 고장 날 것 같지 않게, 그리고 뭐 눈에 보이지 않는 요 그레이 존 요런 데도 아주 매끈하게 요렇게 프리미엄 브랜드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디테일까지 꼼꼼하게 다 만드는 거죠. 그리고 벤츠의 문짝 닫는 소리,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네요. 자, 근데 디젤 소리가 좀 들리죠? 디젤 엔진 소리인데 직렬 육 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엔진 소리가 디젤인데도 좀 부드럽죠? 자, 여기까지만 보고 삼백육십칠 마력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의 벤츠 GLE 쿠페 사오공 디 달려보겠습니다. Go go!
미디어오토.
자, 달리기 전에 우리 누님부터. 와, 부메스터. 부메스터는 거의 바워앤 윌킨스랑 그냥 쌍병. 예, 이거 스피커 열세 개 들어가고 뭐뭐 해가지고 이거 좋아요. 이거 그냥 막 낭창낭창 거리고 막 저음도 퉁퉁 퍼지고 공간감도 좋고 세팅 잘했는데요, 이거. 이거 엄청납니다. 소리가 그냥 막 그냥 막 두들겨 패는 소리, 명확하고 단단한 게 그냥 툭툭툭툭 와 그냥. 아, 이거 단단하고 섬세하고 웅장하게 쫙 퍼지는 거 다 갖고 있는 오디오야 이거는. 오디오 일단 짱. 자, 요 정도 보고 뭐 내비게이션이나 요런 거를 조금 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내비게이션이 이게 아직도 벤츠의 그 난해한 그 내비게이션이에요. 요거 조만간 뭐 티맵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티맵 바뀌기 전까지는 딱히 뭐 이렇게 기대할 건 없을 것 같아. 일단 목적지 입력 같은 거 할 때 데이터가 좀 부족해요. 티맵 들어가기 전까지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쓰시는 게 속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스포츠 모드 넣으면은 약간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조금 달릴 준비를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오프로드 모드가 있는데, 오프로드를 들어가면은 이제 차고 높이도 높아지고요. 그리고 주행 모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오프로드 주행에 맞게 세팅이 됩니다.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이렇게 쫙 나와요. 예, 네 바퀴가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핸들은 몇 도 돌아갔는지, 예, 서스펜션은 몇 도가 기울어지는지 이런 것까지도 다 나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 높이 조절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주행 모드에 따라서 서스펜션의 감쇄력이라든지 엔진과 변속기, 주행안전장치 이런 것들도 다 주행 모드에 맞춰서 딱 이렇게 딱 세팅이 됩니다. 요거가 이 차를 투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오프로드 모드에서만 쓸 수 있는 건데, 바닥에도 이렇게 막 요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웅덩이가 있을 수 있고 뭐 요런 것들을 카메라로 차가 마치 투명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요런 모드도 있습니다. 예, 일단 컴포트 모드로 해서 여기 삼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조금 기대는 되긴 하는데, 에어 서스펜션인데 승차감이 이렇게 이러냐? 벤츠의 에어 서스펜션 그러면 S클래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GLE 쿠페에 들어간 에어 서스펜션은 승차감이 아주 좋지는 않아요. 최고의 승차감을 주는 거는 이에이비씨가 들어간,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말타기 되는 거 막 그거 있잖아요. 서스펜션을 막 진짜 자유자재로 막 갖고 노는 거. 요거 옵션 가격이 막 천만 원 넘어가고 그러는데 후회는 안 한다고 합니다. 단 신차 상태일 때. 요거 한번 고장나기 시작하면 이것도 장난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이에이비씨까지 들어간 건 아니라서 GLE 쿠페에 들어간 에어 서스펜션은 이제 차고 높이 조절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이지 막 승차감을 막 좋게 해주고 막 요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웬만한 에스유브이보다는 승차감이 좋긴 좋은데, 그래도 이제 제가 벤츠에 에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간 차니까 조금 더 기대를 했는데 평범한 승차감을 보여주네요. 예. 스포츠 모드로 들어가면은 서스펜션도 딱딱해지면서 요렇게 여기서 갖고 놀 때 좌우로 기울어지는 롤도 좀 약해져요. 다시 컴포트 모드로 가면은 이렇게 핸들링 할 때 조금 좌우 롤이 있죠. 그래도 stabilizer bar가 상당히 굵은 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좌우 롤이 그렇게 많이 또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은 예, 롤도 조금 줄어든다. 서스펜션이 딱딱해지면서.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막 여기를 이제 좀 빠르게 달리면은 어 이게 이 점 사 톤이나 되는 묵직한 에스유브이거든요. 게다가 이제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몸놀림은 제법 가볍다. 여기서 이제 코너링을 쫙 들어가면은 얘가 버거워하긴 해요. 둔하긴 둔한데 럭비 선수 같은 그런, 나는 무겁지만 그래도 근육질이야. 그렇게 둔하진 않아. 그래도 틀 땐 틀어. 약간 부담되게 틀리긴 합니다. 게다가 이거는 지금 디젤이기 때문에, 예, 디젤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것 같고, 컴포트 모드를 넣으면은 롤이 좀 더 생기죠. 승차감은 확실히 좋아졌는데 뒷부분도 이렇게 조금 날아가면서 조금 더 밀리죠. 컴포트 모드에서는 주행 안정 장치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내가 이렇게 지랄맞게 몰면은 에이비에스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잡으면서 그 속도를 알아서 이렇게 줄여줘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막아줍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주행 안정 장치가 확실히 덜 개입해요. 운전자한테 조금 더 맡겨두기는 합니다. 확실히 팽팽해졌는데 이제 코너링까지 즐길 에스유브이는 아니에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나 엑스 식스는 에스유브이임에도 약간 핸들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조한 반면에 벤츠는 묵직한 주행감 이런 것들이 조금 강조한 게 비엠더블유랑 벤츠랑 조금 차이점입니다.
미디어오토.
아, 이게 과속방지턱 넘는 거나 이런 거는 고급차답게 과속방지턱 넘지 않는 것처럼 잘 넘습니다. 요런 큰 충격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이 잘 받아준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 에어 서스펜션이 잔진동이나 이런 것들을 잘 잡아주지는 않았는데, 예, 이렇게 과속방지턱처럼 큰 굴곡은 에어 서스펜션이 확실히 차를 잘 잡아주고, 예, 부드럽게 넘게 해줍니다. 자, 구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내연기관에서 쓰는 변속기 중에서는 거의 가장 진보된 변속기예요. 변속기에 대해서는 거의 의심할 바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유턴할 때 뒷바퀴 조향 기능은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근데 거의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인데 앞바퀴가 좀 많이 꺾여서 그런지 뭐 차선 네 개에서 유턴할 때는 아무 무리 없이 아주 단정하게 유턴 턴을 합니다. 이 점 사 톤이 넘는 요 거구를 오 점 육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간다고 하는데 스포츠 모드 넣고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오! 요! 몇 초? 오 점 팔 초. 오 점 팔 초. 가속감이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구단 변속기가 아주 부지런해요. 그리고 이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이 진짜 회전 질감이 정말 좋네요. 이게 고 알피엠 올라가도 엔진 소리가 계속 부드러워요. 엔진 소리가 그리고 많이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아. 지금 이 소음 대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잘 됐어요. 뭐 유리도 다 이중접합에 차음 기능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그런 유리로 다 돼 있고, 전체적으로 방음도 잘 돼 있어서 디젤 엔진 사운드가 겉에서는 조금 들리는데 안에서는 이거 디젤 엔진이라고 얘기 안 하면은 디젤 엔진이 진짜 몰라요. 회전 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 디젤 엔진은 진짜 마지막 디젤 엔진이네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반자율 주행 해볼게요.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맞춰놓고 이렇게 가면은 차선도 잘 알아먹고 반자율 주행을 잘 해주고 있을 때 소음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팔에서 육십사니까 한 오십구 정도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냥 뭐 슬슬 달리는 이 주행 소음은 거의 전기차 수준이에요. 엔진 소리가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거의 여기 바람 소리랑 바닥 소음인데 이런 것들도 정말 잘 잡았어요.
미디어오토.
내연기관에서는 진짜 벤츠 이거였잖아요. 정말 엔진 잘 만들고 변속기 매칭 이런 것들도 아주 좋고, 예, 그리고 뭐 차체 좋고 뭐 뭐 진짜 내연기관 시절 때는 이건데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벤츠가 참 지금 아직도 헤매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에서 일단 엄청 헤매고 있죠. 공기저항계수 이거에 너무 집착을 한 나머지 너무 유순하게 둥글둥글해졌어. 벤츠다움을 잃어버렸어. 이거 타보니까 제가 내연기관 다시 한번 인정. 전기차 벤츠 빨리 수습하셔야 됩니다. 디자인 너무 실수했어요. 고등박은 아저씨, 아유 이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하여튼 벤츠 전기차로 갈 때는 조금 더 분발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벤츠 GLE 쿠페 사오공디 일억 삼천칠백만 원짜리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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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입니다. 광고. 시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대구 엑스코에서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가 열립니다. 전시 규모 자체가 일단 역대급인데요. 전 세계 이백삼십 개 업체가 참여했다고 합니다. 전시되는 차량도 뭐 일반 전기차에서부터 전기 트럭도 나옵니다. 그리고 하늘을 나는 모빌리티 유에이엠도 모형 전시가 된다고 해요. 저도 이거 보러 갈 거거든요. 십구일 점심쯤에 전시 현장 라이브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냥 라이브로만 보시면은 반의 반쪽밖에 못 보시는 거거든요. 시간 되시면은 꼭 대구 엑스코 오셔서 대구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 직접 관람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일 동안만 열립니다. 꼭 오세요.